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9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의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잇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내가 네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우리가 사람들이 시선을 집중하는 대상을 따라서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대부분 결정이 됩니다. 내가 누구를 바라보느냐, 누가 나의 대상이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행복해질 수도 있고 불행해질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스가랴 선지자가 하나님의 환상으로 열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깨달아 볼 수 있는 것을 보면서 선포하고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지혜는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지혜를 버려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29장 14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랬어요. 그 중에서 지혜자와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그랬어요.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지혜롭다 하는 것들이나 우리가 총명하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가리우지게 하면은 아무것도 아니다. 근데 그러게 되면은 예레미야 4장 22절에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그랬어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그랬어요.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다. 우리가 악을 쫓아가는 데는 얼마나 지혜롭고 슬기로운 것 같지만은 선을 행한 하나님을 아는 것에는 무지하는 백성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에서 3장 15절 야고보 선지자는 이런 지혜는 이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그래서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그리스도 밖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의뢰하고 따라가는 세상 지혜는 하나님 앞에서는 미련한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려줘요. 이를 쫓는 사람들은 인생을 허비한다고. 허비하고 저주와 형벌의 소득을 거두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들은 자기들의 구원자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렸습니다. 그것이 지혜를 못 박아 버리는 것이 뭡니까? 지혜, 주의 뜻을 분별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소리질러 외치고 원하는 것을 찾기 위해서 행하는 것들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여서 끊임없이 죄악으로 다름질하는 세상 지혜를 쫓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 지혜는 멀리 해야 해요. 멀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야 한다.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면 우리는 살아가는데 쉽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그 지혜를 버리는 성도는 교만을 버려야 되고 주님의 보호하심 아래서 겸손히 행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교만한 자들은 낮아지게 됩니다. 오늘 보면은 2절에 3절 4절을 쭉 보면은 그 척경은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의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라 그랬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권력과 모든 것을 가지고 지혜로운 자다 그랬습니다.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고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얼마나 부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아놓고 살아가는 이 두로. 근데 자기를 위하여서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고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신다고 했어요. 그가 불에 삼킬지니라.
자기 힘을 의뢰하고 자기 자신 또는 자신의 택한 수단이나 방법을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는 교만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큰 죄이다고 알려줘요. 죄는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절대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아멘.
교만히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높아진 자들은 주의 형벌로 낮아지게 된다. 하나님은 교만을 미워하십니다. 왜? 교만은 자기를 드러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성도들은 어떤 위치에 있든지 항상 겸손하도록 힘써야 해야 됩니다. 천사라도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을 때는 버림이 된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압니다. 자, 사실은 마음을 높이는 자들에게는 오늘 하나님 말씀이 경종을 울리는 거예요. 마음을 높인다는 거, 교만, 자만, 내가 할 수 있다 하는 생각들을 가진 자들에게 하나님이 이 경종을 울려요. 말씀을 통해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인간적인 방어력과 자신의 작은 능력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반드시 심판하신다.
아멘.
그러므로 교만한 마음을 우리는 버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이 되어야 된다.
주여,
그래서 마태복음 23장 12절 말씀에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아지는 자는 높아지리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아멘.
주여,
알려주시는 거죠.
아멘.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10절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은 탐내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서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보호하십니다.
아멘.
확실하게 보호하셔요.
아멘.
이 부분 보면은 아그론을 보고 무서워하며 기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그론은 그 소망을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리라. 가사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고 아그론은 주민이 없을 것이다.
주여, 주여,
자기를 의지하는 모든 자들에게 왕이 끊어지고 백성이 없어지면은 나라가 없어지는 것이죠.
주님,
그리고 아스돈에는 잡족이 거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는 교만을 끊어주신다. 잡족 백성들이 다 혼돈돼 버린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7절 말씀에 그들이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가 같이 되게 하지. 회개하고 돌아오면 유다의 한 지도자 같이 하나님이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8절 말씀 우리가 내가 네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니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그 지나가지 못하게 하신다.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라. 우리가 눈으로 친히 볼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마음으로도 보고 말씀으로도 보고 믿음으로도 보면은 우리는 뭐가 생깁니까? 힘이 생기죠. 힘이. 그래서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쳐는 적군을 막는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성도를 둘러 진을 쳐서 적이나 재앙이나 따위를 막아서 준비하여서 내가 막아주신다. 얼마나 확실한 말씀으로 선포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주님의 몸된 성도는 환난 중에도 보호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확신이 믿어야 된다. 왜? 하나 되었기 때문에 머리와 몸과 하나 되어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범죄한 자기 백성을 친히 징계는 하실지라도 대적들에게 학대를 당하며 수치의 옷을 입도록 버려두지는 않으신다는 확신이에요.
아멘.
비록 우리가 많은 대적들에게 둘러싸여 있을지라도 두려워하거나 겁낼 필요가 없는 것은 그랬어요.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피난처가 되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언약 백성이 모든 해에서 보호하여 안전하게 하여 주신다는 하나님의 강한 분명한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하셨습니다.
아멘.
시편 23편 4절 말씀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내가 사망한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그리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했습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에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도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이라. 아멘.
아멘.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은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했어요.
왜 그래 정수씨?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를 붙들고 있는 그 손에서 빼앗을 자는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는 어떤 어려움과 환난이 있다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심으로 인하여 구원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또한 어려움이 지나면 또 우리에게는 그 큰 기쁨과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그걸 우리는 붙들고 살아가기 때문에 아무 실망할 필요도 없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니라 했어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느니라 하셨어요. 여호수아가 이제는 모세 후계자로서 이스라엘 그 백성들, 오합지졸인 그 백성들을 데리고 이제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을 들어가야 돼요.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딱 말씀을 약속을 하잖아요. 여호수아 1장 5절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리니. 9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도 마라. 내가 어디로 갔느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했어요.
아멘.
담대한 말씀. 얼마나 두렵고 떨릴 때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할 때 여호수아가 담대히 이 오합지졸인 백성을 데리고 가나안 땅을 건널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을 여길 수 있습니다.
아멘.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무리 혼란 시대, 지금 얼마나 혼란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신다 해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여기서 완전한 기쁨과 소망의 근거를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그걸 붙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이 세상의 환난을 핍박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위해 스스로 고통을 겪는 그리스도를 통해 위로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로할 수 있는 위로는 누구도 할 수 없는 위로입니다.
아멘.
그래서 히브리어 4장 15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그랬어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신 분이니라.
아멘.
보혈로 구원받은 성도 되어서 우리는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겸손하게 오신 주님을 본받아 그리스도의 향기를 세상에 비춰야 돼요.
아멘.
발아야 됩니다.
아멘.
가는 곳곳마다 향기가 뿜어나서 사람들이 기쁨을 얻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을 이루시다가 주님이 오라는 날, 이제 모든 수고를 마치고 오라는 날 면류관의 보석처럼 빛나는, 면류관의 보석처럼 빛나는 그 면류관을 쓰고 주님 앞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 약속을 받는 자요, 그 약속을 이 땅에 소망을 가지고 누리는 자가 돼야 됩니다. 믿음을 지켰다.
아멘. 아멘.
이유는 내게 생명의 면류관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그리고 증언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을 보면서, 변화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조그만 가진 지혜로 판단을 하고 지혜로 무엇을 해보려고 애를 쓰고 힘쓸 때가 얼마나 많은지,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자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들의 권세, 모든 자들을 하나님이 다 심판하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처럼 구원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는 이 백성이요 이 족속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받는 자녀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너무 힘듭니다. 세상은 너무 복잡합니다. 세상의 것으로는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힘이 아무것도 없지만은 우리는 부활의 소망으로, 영생의 소망으로, 우리는 기쁨으로 감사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리고 우리의 대상은 하나님이심으로 우리는 이길 수 있음을, 능히 이길 수 있음을 고백하며 살아갑니다. 성령님 도와주셔서 오늘 스가랴 선지자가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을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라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도록 독수리 날개 올라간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고 말씀 속에서 따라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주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